최근 국내 은행이 상당한 수준의 이익을 내고 있는 것에 대해 고객을 상대로 이자 장사를 하고 있다는 비판과 함께 은행의 적정 수익에 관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국내 은행의 수익성 동향을 살펴보고 2019년도 은행 산업을 전망하면서 앞으로 국내 은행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어떤 과제를 풀어나가야 하는지에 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은행 수익성 지표인 총자산 이익률 ROA, 자기자본 이익률 ROE, 순이자 마진 NIM으로 판단해 보았을 때 국내 은행의 수익성은 지난 2년간 개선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계열을 좀 더 확장해 보면 국내 은행의 수익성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전보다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또한 글로벌 주요 은행들과 비교해도 국내 은행의 수익성은 높지 않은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국내 은행의 수익이 증가한 것은 저금리 기조하에 대출자산이 크게 증가하고 기업 구조조정과 관련된 국내 은행의 대손 비용이 크게 하락하였기 때문입니다. 2019년에는 경제성장률 하락, 가계대출 규제 강화, 기업대출 영업기회 축소 및 경영 리스크 증대 가능성 등으로 인해 대출자산 성장률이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금리 상승과 경기의 추가적인 둔화 가능성, 기업 부실 가능성 등에 의해 대손 비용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국내은행의 2019년 자산 성장률은 명목 경제성장률 예상치인 4.3%보다 조금 낮은 3.86%를 기록하고 당기순이익은 2018년보다 감소한 9.8조 원 수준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은행의 경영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리스크 요인은 거시환경, 규제환경, 경쟁환경 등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국내은행은 거시환경 측면에서 금리 상승, 미중 무역 분쟁 지속, 신흥국 금융 불안, 내수경기 둔화 등의 리스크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 국내 시장금리 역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미중 간 무역 분쟁과 신흥국의 금융시장 불안 등으로 인해 국내 수출 기업의 수익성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수 경기가 둔화됨에 따라 내수 업종, 중소기업, 자영업자 등의 부실 위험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국내은행은 이러한 리스크 요인에 따른 건전성 악화에 대비하여 대손충당금을 충분히 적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규제 환경 측면에서 보면 신 DTI 및 DSR 제도 도입, 9.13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 발표 등 가계부채 관련 규제와 금융소비자 보호 규제의 강화가 수익성을 악화시키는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가계대출 규제가 더욱 강화되면 국내 은행의 대출자산 증가세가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은행은 대출자산의 건전성 관리를 강화하고 기업 대출을 확대시키는 등 포트폴리오 조정을 해야 합니다. 또한 금융소비자 보호에 소홀할 경우 판매 행위 규제 위반에 따른 직접적인 비용이 더욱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금융소비자 보호 관련 경영 관행을 개선하는 등 대비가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쟁 환경 측면에서 보면 인터넷 전문은행과 신탁사업자가 추가로 인가되는 등 금융업권 내 경쟁 압력이 커지는 것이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행은 디지털 환경 변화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한 조직 체제를 구축하고 핀테크 기업과 협업하는 등 디지털 금융시대의 경쟁 환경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국내 은행은 2019년도에도 상당한 수익을 달성하겠지만 수익 규모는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여러 가지 리스크 요인들로 인해 경영 환경이 그렇게 낙관적이지는 않습니다. 이에 따른 경영 과제들을 국내 은행이 잘 풀어나가고 동시에 새로운 수익원 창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함으로써 지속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길 기대해 봅니다.